전라남도는 서민 배려시책 등 육 대 분야 백일 건의 새해 달라지는 제도와 시책을 발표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봅니다. 함께 보시죠.
전라남도는 청년이 돌아오는 전남을 목표로 힘차게 이천십칠 년을 출발했습니다. 먼저 청년 일자리 창출과 중소기업 지원을 위해 중소기업에 취업한 일 년 차부터 삼 년 차 인턴 청년에게 백오십만 원에서 최대 사백만 원까지 장기 근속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중소기업 육성자금을 천억 원 늘린 삼천팔백억 원 규모로 조성하는 등 열두 건의 제도와 시책을 개선합니다. 온정 넘치는 전남을 위한 서민 배려 시책도 다양합니다. 농어업인들의 삶의 질 향상에 많은 배려를 했습니다. 여성 농업인 오만 삼천여 명에게 일 인당 연간 십만 원의 행복 바우처를 지급합니다. 또 도와 시군이 추가로 이십 퍼센트를 투자해 농업인 안전보험료를 칠십 퍼센트까지 보조합니다. 어업인 신용보증금액도 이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까지 높이고 보증 비율을 구십 퍼센트까지 확대합니다. 아동과 청소년을 위해서는 저소득층 취학 전 아동 천오백 명에게 일 인당 학습 바우처 사십만 원을 지원하고 칠십 개 지역 아동센터에 청년 학습 도우미를 배치하는 꿈 사다리 공부방을 운영합니다. 장애인 거점 산부인과를 여수와 강진에 추가 신설해 네 개소로 확대 운영합니다. 사회복지시설의 노후 급수관도 무료로 교체해줍니다. 농림축산 분야는 밭작물 고정직불금과 조건불리지역 직불금을 헥타르당 오만 원 인상해 각각 사십오만 원과 오십오만 원을 지원하고 오십 센티미터 미만의 산지 형질 변경은 신고만으로 임산물 재배가 가능하도록 허용합니다. 또 오는 칠월 일일부터 일 년간 한시적으로 농지로 사용하고 있는 임야의 지목 변경 특례제를 운영하는 등 열여덟 건이 새롭게 달라집니다. 해양수산 분야는 해양사고 예방과 어업질서 확립을 위해 새로운 제도가 도입됐습니다. 초단파대 무선전화 의무 설치 어선을 삼 톤 이상에서 이 톤 이상으로 확대하고 영근의 어업허가 재취득 제한 기간을 일 년에서 이 년으로 연장하는 등 열 건이 바뀌었습니다. 안전환경 분야는 재난 예방과 자원 재활용 활성화를 위해 대형 건물의 경보 전파 책임자 지정과 경보 자동수신시설 설치 의무화, 시설물 안전점검 사전 예고제를 시행합니다.
사회복지 분야는 취약계층 아동 지원을 위해 결식아동 급식단가 지원비를 사천 원으로 오백 원을 인상하고 가정위탁이 종결된 아동에게 자립정착금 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또 저소득 한부모 가족 자녀 양육비 지원 대상을 만 십이 세 미만에서 만 십삼 세 미만으로 확대했습니다. 지원금도 이만 원 인상한 월 십이만 원을 지원하는 등 열세 건의 바뀐 복지정책이 시행됩니다. 이천십칠 년 달라지는 제도와 시책은 전라남도 누리집 정보공개란에서 확인할 수 있고 시군청 민원실과 읍면동, 우체국과 농협 등에 비치된 홍보 전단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정혜진입니다.